너 지금 아이폰 십사 프로라고 나 놀려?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가까이 나와? 야, 반대로 들 안정감 있지 않아?
아마 멀리 할... 아. 아니, 지호는 어? 이렇게 짧은 옷에다가 두 개나 입었단 말이지? 정말 청춘이다, 청춘, 지호야. 잠깐, 길 알고 가는 거가.
어.
오.
아, 이미 찾아봤다고.
이 나발이가 폴싸움 다 됐네.
그럼.
이렇게. 내가 다 먹어줄게. 저거 봐. 이게 뭐야? 양파인가?
이번 주는 다 일찍?
다 일식 같더라. 근데 나는 감사하지. 잘 먹게. 그 인절미 맛 나는 거잖아, 알지?
어. 그렇다니까.
음.
근데 금토일 이제, 아니, 팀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이제 팀 바뀌어서 하잖아.
음, 음, 음.
발표 났거든.
응.
근데
우와. 감사합니다.
이러다가 다 되면 먹으면 돼.
모르겠어.
이야.
근데
불쇼다, 불쇼.
그러니까.
끝이야?
어, 끝이야? 생각보다 별게 없네. 좀 맛있겠다.
응.
아,
Thank you. <laughs>
맛있게 먹자. 네, 맛있게. 나 이거 소스 먹어볼래. 무슨 맛일지 궁금해. 몰라, 이거 검정색이야. 음. 음.
맛있다.
음. 아우. 무서웠어. 진짜 무서워.
안 보여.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 용기도 좀 부족하고 확신도 좀 부족한 거지.
근데 알지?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너, 너한테 영구라고 놀린 건데. 네가 호구로 받아친.
기억 안 나. 그 기억나?
내가 영구야, 영구야 맨날 그냥 장난으로 받아쳤는데 장난으로 한 거야.
응. 응. 어어어어. 응.
네가 나한테 호구라고 할 줄 모르고. <laughs>
왜 호가 했다고?
어.
그래서 우리가 부부 커플이 되었지?
음.
음. 들어가. 엄청 사이 좋게 찍자.
다 바꿔.
일 번, 이 번, 삼 번. 짠. 이거 어떻게 알아? 자, 나 진짜 안 봤어. 나 진짜 안 봤다.
음, 사라.
어, 먹어보겠습니다. 좋은 밤이야. 드시고 좋네. 야, 내 노트북 고장났지.
나 며칠 전에 진짜 무서운 꿈을 꾼 게,
꿈? 꿈?
어, 되게 넓은 공간에 있었다?
어. 나 무슨 꿈 꿨는지 말해줄까? 네가 피겨를 한 거야.
피겨?
어, 피겨. <laughs> 그래서 네가 피겨 지도자 자격증 <laughs> 딴다고. 아, 땄다고인가?
귀엽지?
음, 귀엽네. 어떻게 귀여운 것도 샀네. 날 생각하면서.
너 줄 건 아닌 건 내 건데.
아, 에, 에.
각자 집 가서 읽을래? 여기서 봐, 바꿀래?
봐도 되는데.
나도 봐도 돼.
나도 볼래.
네.
궁금해. 어머. 제주? 제주도 가자고?
아니?
김칫국.
좋아요.
좋아요.
와,
나도 너무 마음에 들어.
고마워.
나도 고마워. 진심을 읽었어.
좋은 시간이었다.
좋은 시간이었다.
간직하길 바라.
간직하길 바라. 귀여워.
거 더 붙여줘, 이제.
어, 쌩까도 붙여줄게. 어. 혜인이 하나 갖고 싶으면 하나 줄까? 줄까?
지비에스 먼저. 다음 시간은 우리 지비에스 시간이에요. 지비에스가 뭔지 아는 사람?
그룹 바이블 스터디.
그룹 바이블 스터디.
오, 정답.
이야,
Group Bible Study.
여기 넣어주세요.
그래서 네, 이거는 스티커를 걸지 않았기 때문에 네, 스티커 거는 것만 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고마워. 우리 이제 그 아까 센터 학습했잖아. 퀴즈 풀고 했다.
그거 또 해요? 또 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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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근데 좀 힘들어요.
하면 더 안 돼. 힘들어. 살살해, 살살해. 선생님이 다 할게.
아, 근데 지는 것도 싫거든요.
선생님이 다 할게.
될 것 같아요, 진짜.
살짝 얘기 들었는데 아까보다는 덜 어려운 것 같긴 했어.
네, 느낌은 비슷해요.
어.
아, 그럼 안 돼요.
아, 근데, 아, 근데.
안 돼. 선생님 어떡할까요?
그럼 안 돼요.
안 된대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조금 보는 방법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딱 반을 나눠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초점을 딱 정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보고 있으라고 하시더라고.
그럼 어떡해. 아까 저쪽 팀이 잘했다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 공격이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이 나이 처먹고 한 명도 못 만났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아니라 안 그랬다니까.
뭐 하세요?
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요즘 만두가 있어. 만두, 만두. 만두 이게 아니, 냉동 만두.
여섯 개짜리 만두.
아, 짬뽕밥 먹을까?
야, 짬뽕만 먹어.
왜? 뺏어 먹게? 아, 예영이 있잖아, 예영이 짬뽕.
어, 본인들 이제 각자 멘트 뭐로 하실 건지 생각해 주세요. 아, 했는데 약간 그 오마주 되게 해가지고 그래서 의견이 나온 거예요. 아니
뭐 찍는 거야?
오빠 찍는 거예요?
출연료 삼만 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진짜 나.
그게 뭐야?
예, 사진 찍었어.
응.
안 보이면 없는 거를.
써도 되는 거야?
나 여기 먼저 느꼈어.
내가 찍었어. 설거지 두 개랑.